우리 새로나 방송, 항상 새로운 방송을 시작해서 여러분에게 즐거움을 드리는 방송, 새로나 방송, 성남에서 오셨습니다. 우리 이연주님? 이연주님 모실게요. 어디 계십니까? 네, 이연주님? 난 저분이긴 줄 알았어. 아, 그랬어요? <laughs> 제가 앞에만 볼 줄 알아. 옆에는 잘 몰라요.
한 번만 봐주세요.
네, 그래요. 아, 그래요. 이렇게 또 아름다운 분을 또 옆에서. 자, 우리 이연주님이 성남에서 오셨다고요?
네.
제가 한 보름 전부터 말을 들었어요. 뭐, 성남에서 오신다고. 근데 새로나 방송. 새로나 방송은 어떤 방송을 말씀하나요? 네.
노래 가수분들도 오실 수 있고 연습도 하실 수 있고 유튜브도 합니다.
아, 그래요?
네.
그러면 그 유튜브로 새로나 방송이라고 이렇게 치면 나오나요?
네, 새로나 경인방송이라고 치면 나옵니다.
경인방송?
네.
새로나 경인방송?
네.
네, 여러분 아셨죠?
네.
예, 시청하시고 좋아요, 예, 꾹꾹 누르시고, 예, 구독도 많이, 예, 사랑합니다.
구독, 좋아요, 사랑합니다.
많이, 예, 표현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연주 씨가 노래합니다. 우리 살면서 그러죠. 인생 뭐 있습니까? 인생 뭐 있어. 음악 출발합니다.
세상살이가 내 맘대로 되는 게 어디 있더냐. 살다 보면은 이런저런 일 겪는 게 인생 아닌가. 울기도 하고 웃기도 하고 사는 게 다 그런 거지. 끝까지 사랑 미련 때문에 뭘 그리 애를 태우나. 지난 아픔은 잊어버리고 다시 시작해보세. 인생살이가 내 맘대로 되는 게 어디 있더냐. 살다 보면은 이런저런 일 겪는 게 인생 아닌가. 성공도 하고 실패도 하고 사는 게 다 그런 거지. 끝까지 사랑 미련 때문에 뭘 그리 애를 지난 일들은 잊어버리고 다시 시작해보세.
자, 여러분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그래요. 이 아름다운 시간에 여러분과 함께 즐거움을 저희가 있습니다.
세상살이가 맘대로 되는 게 어디 있더냐. 살다 보면은 이런저런 일 겪는 게 인생 아닌가. 울기도 하고 웃기도 하고 사는 게 다 그런 거지. 끝까지 사랑 미련 때문에 뭘 그리 애를 먹나. 지난 일들은 잊어버리고 다시 시작해보세. 지난 일들은 잊어버리고 다시 시작해보세.
예, 잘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